예, 달리는 토끼입니다. 여기 세종시예요. 세종 부강면인데 대전하고 가까이 있는데 한번 와본다 와본다 하면서 잘 안 돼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세종 홍판서댁. 다행히 문이 열려 있네요. 세종 홍판서댁은 고종 3년 아이고 지어진 고택으로 병조판서와 예조판서 등을 지낸 홍순형이 소유했던 가옥이다. 홍순형은 대한제국 시절에 국내부 특진관, 규장각 학사 등을 지냈으며 순종 4년에 대한제국 일본에 강제 병합된 후 일본이 주는 남작 자기를 거절한 인물이다. 아유, 다행이네요. 홍판서댁은 한단 높은 디귿자 모양의 안채와 한단 낮게 지어진 디귿자 모양의 사랑채가 맞물린 입구자형 평면을 이루고 있다. 사랑채는 안채를 향하지 않고 문 쪽으로 향하고 있고 가운데 몸체에서 좌우로 한 칸씩 꺾어 날개를 만들었다. 몸체, 대청, 안방을 모두 남향으로 배치한 구성은 경기도 황해도, 충청도 등 중부지방에서 보이는 특징이다. 이 고택은 당시의 고급 기법으로 지은 것으로 유명하다. 홍판서댁은 1984년 청원 유계화 가옥으로 지정되었고 세종시 출범 후 2012년 세종 유계화 가옥으로 불리다가 2018년 세종 홍판서댁으로 변경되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까요? 아, 우인가 이렇게 있고, 아, 여기서 이제 탁 책을 읽으면서 누구 왔는가 그랬을 것 같아. 이렇게 고무신이 이렇게 낮아 있네. 사람이 살지는 않는 것 같은데 눈으로만 보시랍니다. 이게 지금 장마기가 아니라 비가 오면 다 들이닥칠 텐데 뭐 관리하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굴뚝이 있네요. 아, 안에 누가 계시나 보다. 이렇게 있습니다. 안채로 가볼까요? 사람이 계시나 보네.
멋집니다. 조만하면서도 그 시대 부잣집 집으로는 조금 조만하면서도 되게 아주 평화롭습니다. 아주. 이렇게 여기 부엌이겠네. 이렇게 아궁이가 있고 부엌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부엌이 있네. 가봐서 보세요. 평화롭습니다. 아주. 아, 여기서 생활을 누가 하시는가 보네. 여기도 굴뚝이 있겠죠. 이렇게 있으면 여기도 굴뚝이 있고. 아, 정겹네요. 이렇게 경치 구경 좀 쉴 겸 하고 갈까요? 조만하고 아주 평화로운 고택입니다. 고택에 오면 이렇게 차분해집니다. 우물도 이렇게 탁 있었네, 집안에. 아이고, 부잣집들은 꼭 이렇게 우물이 있죠? 어디 가나? 보수를 많이 하셨나봐요. 아, 이렇게 요거 이렇게 닦이는 거죠, 이게 병풍처럼.
안쪽에 또 뭔가 있나 한번 볼까요? 저기는 화장실이고, 아, 이쪽으로도 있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굴뚝이 있어서 겨울에 춥진 않으셨겠네. 구두장이 있네. 아, 항아리. 바람이 아주 잘 통했겠어요. 문 열어놓으면은 환기 같은 거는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집이 그만큼 겨울에는 좀 추웠겠죠? 여기는 세종시 홍판서댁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샬롬을 보냅니다.